증기천 명기천을 사랑하시는 상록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당뇨병의 어, 원인을 검토했는데 이제 해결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같이 논의하기를 원합니다. 물론 당뇨병을 앓게 되면 우리가 아는 대중요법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운동 꼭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좋은 식사, 그리고 스트레스에서 좀 벗어나야 됩니다. 그 외 여러 가지 있겠죠. 아마 주변 환경도 좀 개선해야 되고요. 그리고 어, 좋은 생각, 이런 것들도 포함됩니다. 이런 대중적 요법이 어, 우리 당뇨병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요법들이 당뇨, 어, 당뇨병을 일으키는 췌장을 아주 건강해서 원상태로 복구하는 것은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단지 뭐 진행을 늦추거나 좀 어려운 가운데서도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게 하는 그런 수준이라고 어, 공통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어, 이미 지난 시간에서 이 당뇨병, 췌장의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 고려했죠. 예, 지난번에 검토하신 것처럼 이 부신에서, 부신에서, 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호르몬이 방출되고 그 호르몬이 혈관을 좁혀서, 좁혀서 혈액순환을 저하시킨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저하된 혈액순환에 의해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겼는데 그 혈액순환 문제가 아, 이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백혈구도 적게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면역계가 뚝 떨어지게 되죠. 췌장에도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면역계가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포도 따라서 건강이 약화되겠죠. 왜냐하면 피에 의해서 공급되는 산소나 그 외 필요한 영양소가 췌장의 세포에 전달이 잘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췌장에 문제가 생긴다고 우리가 어, 검토했습니다. 그러면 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이제 췌장의 문제로 인해서 어, 당뇨병이나 뭐 췌장염이라든지 또 췌장과 관련된 질환들이 발생됐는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 이미 원인에 대해서 고려했으니까 그 원인을 풀어내면 됩니다. 그 원인을 풀어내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 먼저 이 췌장 쪽으로요. 췌장 쪽으로 피가, 건강한 피가, 어, 잘 순환이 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예, 아시는 것처럼 소장, 소장의 기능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이 소장의 기능이 회복이 되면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을 통해서 영양을 흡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영양은 에너지원이 되죠. 우리 몸의 활력, 기력을 증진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활력과 기력, 이 에너지는 피에 전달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피는, 이 건강해진 피는 우리 몸 여기저기 다니면서 다시 세포를 깨우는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요소가 대장이죠. 대장. 이 대장의 기능이 회복이 돼야 몸의 피가 건강해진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대장이 건강이 안 좋으면 대장에서 올라오는 유독가스가 우리 몸에 피를 타고서 이 산소가 들어가야 될 자리를 차지해서 적혈구랑 같이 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건강이 얼마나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따라서 대장이 건강해져야 됩니다. 이렇게 장기들이 건강해지면, 건강해지면 우리 피는 아주 면역력이 우수한 피에 힘이 있는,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는 피로 바뀌게 됩니다. 어, 대증요법과 더불어서 이런 기본적인 장기들이 회복이 되면, 회복이 되면, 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실제로 회복될까요? 예, 만일 이런 장기들이 대증요법과 관련해서 좋아지면서 대증요법을 같이 병행해서 잘 쓸 때 우리 몸은 일단, 어, 피로감이 현격히 줄어들 겁니다. 그리고 기운이 좀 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 숙면을 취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 몸에, 어, 많은 반응들이 나타날 겁니다. 먼저 이 당뇨로 인해서 발생되는 질환 중에는 말초 미세 신경, 미세 모세 혈관이, 어, 어, <clears throat> 당뇨로 인해서 발생되던 말초 미세 신경의 손상이 회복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몸에요, 어, 이 신경을 좌우하는 것은 혈액순환입니다. 피입니다. 그러니까, 어, 피가 순환이 잘 안 되거나 피가 건강을 잃으면요, 우리 몸에 신경망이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 이 미세신경 조직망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감각이 살아나게 되겠죠. 왜냐하면 당뇨병 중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이 이 감각 기능 상실이거든요. 그러니까 감각이 좋아진다는 것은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회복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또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것은 미세 모세혈관에도 순환이 잘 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 당뇨 환자들이 제일 고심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이 심장 가장 먼 곳인 발에서부터 이 수, 혈액, 미세 모세혈관 쪽에서 순환장애를 경험하게 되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발, 발끝에서부터 미세 모세혈관의 순환장애가 오니까 발끝에서부터 차가워지거나 아니면 이 하체 쪽으로부터 발에서부터 기운이 없다는 등, 어, 이 순환장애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만일 이런 대증요법과 더불어서 이런 소장과 대장의 기능이 회복이 되면 미세 모세혈관의 변화도 가능할까요? 예, 가능하게 될 겁니다. 아마 이 발가락 밑으로 아마, 어, 감각이 좀 무뎌졌던 것들이 풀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서, 어, 점점점 발 쪽으로도 따뜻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발의 기능이 점점 회복이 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췌장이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 몸이 인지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췌장 회복이 되면요, 그러면 당뇨에도 영향을 줄까요? 예. 췌장이 병이 들어서 오는 것이 당뇨니까 췌장이 회복이 되면 당뇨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아마 일련의 과정으로 이 만일 췌장이 건강해지기 시작하면, 췌장이 건강해지기 시작하면 췌장의 문제를 일으켰던 여러 독소들이 방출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일시적으로 수치는 높아지겠지만 독소가 배출돼서 나타나는 수치는 몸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컨디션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독소들이 방출되고 나면 췌장은 어떻게 됩니까? 예, 점점 더 건강을 회복하게 될 겁니다. 췌장이 건강해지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 아마 췌장의 염증이나 다른 여러 가지 이 병을 일으키는 병, 여러 가지 병을 일으키는 요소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아마 췌장은 건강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췌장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췌장의 건강의 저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질환에 고통당하는 분이시라면 이번 강의를 통해서 원인을 정확하게 알고 대처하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이, 특히 증기천, 명기천을 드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어, 췌장과 관련된 질환을 고생하시는 경우라 하면 이번 강의를 통해서, 어, 회복될 수 있다는 마음의 확신을 강화시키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췌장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신체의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즐거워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